우리 아이들 이제 스마트하게 키워야 합니다.
30편의 동화책과 애니메이션, 스마트 앱 애니동요까지 오월아이 스마트 애니키즈.
잘했어. 책과 노는 거야. 오월아이 스마트 애니키즈 1661-505 전화하세요. 뭘 망설입니까?
걸리버 여행기.
걸리버는 의사였지만 병원 일을 그만두고 배를 타기로 했어요.
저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싶어요.
커다란 배에 올라탄 걸리버는 가슴이 부풀어 올랐어요. 항해를 나선 지 며칠 후였어요. 선장이 큰 소리로 명령을 내렸어요.
거센 폭풍우가 몰려온다! 바람과 맞설 준비를 해라!
우르릉 쾅! 천둥 소리와 함께 산처럼 높은 파도가 배를 덮쳤죠. 배는 커다란 소리를 내며 부서지고 말았어요. 걸리버는 나무 조각에 매달려 물 위를 떠다니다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답니다. 한참 만에 깨어난 걸리버는 꿈쩍도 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걸리버의 온몸은 밧줄로 꽁꽁 묶여있고 몸 여기저기에는 아주 조그만 사람들이 올라타 있었어요. 걸리버가 도착한 곳은 릴리퍼트라고 불리는 소인국이었어요. 걸리버가 탄 수레를 끄는 말도 걸리버를 구경하는 사람들도 모두 작았죠.
정말 큰 거인이군!
우리를 잡아먹지 않을까?
걸리버를 본 소인국 사람들은 겁에 질렸어요. 릴리퍼트 왕도 걸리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 크구나. 이름이 무엇이냐?
걸리버라고 합니다. 폭풍 후에 배가 부서져 이곳까지 왔습니다.
왕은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걸리버에게 먹을 것을 주고 쉬게 하여라.
병사들이 끝도 없이 음식 수레를 끌고 왔지만 걸리버는 쉬지 않고 먹어치웠어요. 걸리버가 한 번에 먹은 음식이 소 6마리와 양 40마리나 되었죠.
걸리버에게 옷과 신발을 만들어 주어라.
왕의 명령에 따라 소인국 사람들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걸리버의 치수를 쟀어요. 걸리버의 옷과 신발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십 명이 입을 옷감과 가죽이 필요했죠. 시간이 지나 걸리버는 사람들을 주머니 속에 숨겨주기도 하고 어깨나 머리 위에 올려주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걸리버는 사람들이 몸에 깔리거나 발에 밟힐까봐 항상 조심해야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평화롭기만 하던 릴리퍼트에 바다 건너 소인국 블레퍼스크의 배들이 쳐들어왔어요. 걸리버는 블레퍼스크의 배 수십 척에 줄이 달린 고리를 걸어 한꺼번에 끌고 왔지요. 릴리퍼트 왕은 크게 기뻐했어요.
걸리버, 그놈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저들 나라에 가서 배를 모두 끌고 오는 게 어떻겠나?
걸리버는 전쟁을 싫어했어요.
폐하, 이웃나라와 사이좋게 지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소인국 왕이 눈살을 찌푸렸어요.
지금 당장 재판을 열어야 합니다.
신하들은 걸리버를 감옥에 가두라고 왕에게 청을 올렸어요. 걸리버는 바다를 건너 블레퍼스크로 도망쳤어요. 블레퍼스크 왕은 걸리버를 반갑게 맞아주었죠.
걸리버만 있다면 아무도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거야.
시간이 지나 걸리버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졌어요.
폐하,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블레퍼스크 왕은 걸리버를 커다란 보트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걸리버는 고장난 보트를 수리해 바다에 뛰었어요. 떠나는 걸리버의 배를 향해 소인국 사람들이 손을 흔들어 주었어요. 걸리버는 거친 파도를 헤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며칠을 가족과 함께 보낸 걸리버는 다시 배에 올랐어요.
어딘가에 또 다른 멋진 세상이 있겠지?
먼 바다에서는 거인국의 모험이 걸리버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